추진하려고 했던 첨단체육공원 다목적체육관 인근에 800m 떨어진 곳입니다. 걸음이면 800걸음이면 되는 곳에 이미 첨단 다목적 체육센터가 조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구관은 2005년도에 만들어졌고요. 신관은 2015년도에 만들어졌습니다. 이 체육센터가 있다는 것을 계획 당시에는 몰랐습니까? 이걸 모르고 진행을 할 수 있습니까?
충분히 그런 부분들까지 충분히 알 수 있음에도 거기까지 검토가 되지 않은 부분들은 매우 아쉬운 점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쉬운 정도로 마무리하면 되는 일입니까? 사업 계획을 이런 식으로 합니까?
그런 부분
광주시 행정은? 지금 광주의 다른 지역에 얼마나 많은 곳에서 체육관 수요가 필요한데 800m 떨어진 곳에 새롭게 체육관을 건립을 하겠다고 해서 다시 검토해 보니까 타